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686일째고요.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교재 225회가 되겠습니다. 독약영문법 교재로 영작의 룰을 익히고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로 영작의 기초를 튼튼히 한 다음에 공부하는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 바이, 보 이 세 권의 교재를 통해서 영작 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한다. 가장 먼저 할 일이죠. 그 다음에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한 다음에 자신이 알고 있는 어법 지식을 동원해서 이렇게 영어 문장을 구성할 때 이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단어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빈칸으로 주어진 부분은 오늘 학습할 단어, 오늘 학습한 단어를 위주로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어떤 경우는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간다거나 또는 어법과 관련이 된 경우가 있습니다. 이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는 그런 표현들을 집어넣을 때가 있죠. 그리고 철자가 주어져 있을 때가 있는데 이렇게 철자가 주어져 있는 부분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에서 이미 학습을 했거나 또는 이 교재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교재 이 앞 페이지들에서 공부를 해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표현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표현들을 자꾸자꾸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해 둔 겁니다. 자, 가볼게요. 1번. 구두법은 작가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를 독자가 이해하도록 도와준다 그랬어요. 자, 동사를 찾아라. 도와준다. 이게 동사 부분이죠. 현재 시입니다. 주어는 <clears throat> 구두법이죠. 구두법은 도와준다. 뭘 도와줄까요? 누구를 도와줄까요? 독자를 도와주는 거지. 독자가 이해하도록. 이거 판에 박힌 표현이죠. help 목적어 to 부정사 이런 식으로. 이해하기는 이해하는데 뭘 이해하느냐. 이 이해하다의 목적어. 작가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를, 이게 이해하다의 목적어가 되죠. 여기는 지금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지 그래가지고 무슨이라는 이 <clears throat> 의문사가 있죠. 이렇게 의문사가 있을 때 간접 의문에서는 의문사 주어 동사 순을 갖추죠. 예, 이걸 알고 있으면 영어 문장을 구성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영문을 볼게요. Helps, 도와준다 라는 이 시제를 표현을 했어요. 현재 시제로. 그러면 여기는 구두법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되죠. 구두법, 구두점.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입니다. Punctuation. Punctuation helps readers. 독자를 도와주는 거죠. 독자가 뭐 뭐 하도록 할 때 help 목적어 to 부정사 to understand 이해하도록 도와준다 그랬죠. 뭘 이해합니까? 작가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를 이렇게 나오면 되죠. The writer is trying to say 이렇게 나왔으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 부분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what the writer is trying to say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적어볼게요. 자, 구두법, 구두점, punctuation, P-U-N, P-U-N-C, punctuation, punctuation helps readers to understand.
의문사, 주어 동사, 무엇, 무슨 말을 하는지. What the writer is trying to say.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Punctuation helps readers to understand what the writer is trying to say. 2번 보겠습니다. 2번입니다. 낮 동안에 당신이 하는 발걸음의 수를 측정하고 그 정보를 당신의 건강을 향상하는 데 이용하세요. 그랬어요. 자, 동사 부분을 찾아라. 자, 측정하고, 이건 이제 접속사를 연결하면 되니까 동사가 측정하다죠. 측정하다, 측정하다, 이용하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측정해라, 그리고 이용해라. 이렇게 하면 되죠. 명령문이에요. 명령문은 동사 원형이 문장의 맨 앞에 놓인다. 그렇죠. 측정해라. 뭐를? 발걸음의 수를. 그렇죠. 발걸음의 수. 발걸음인데 어떤 발걸음이냐? 당신이 하는 발걸음. 이렇게 꾸며주는 표현을 만들어주면 되겠죠. 언제? 낮 동안에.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는 이용해라. 뭐를? 그 정보를. 이렇게 목적어가 있을 때는 동사 뒤에 바로 붙여주면 되죠. 정보를 이용해라. 정보를 뭐 하는데? 향상하는데, 향상하는데, 향상하기 위해서, 향상하는데 뭘 향상합니까? 당신의 건강을. 이렇게 향상하다의 목적으로 당신의 건강을 배치시키면 되죠. 이렇게 목적어 관계를 잘 파악하는 거, 이게 영작을 잘하는 아주 기초적인 것이죠. 자, 가볼게요. 자, 먼저 측정해라 이렇게 하면 되죠. 알고 있는 표현 그렇습니다. M으로 시작하는 단어 측정하다. Measure the number 숫자죠. 수. 뭐의 수입니까? 발걸음의 수라겠어요. The number of 발걸음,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그렇습니다. Step 복수로 가야 되겠죠. Steps you take 당신이 하는 발걸음. Take a step, take steps 이런 식으로 하니까. 언제? 낮 동안에 라는 표현 during the day. 측정하고 and 이용해라 use 그 정보를 that information 뭐 하는데, 뭐 하기 위해서 to improve 향상시키기 위해서, 향상하는데 뭐를? 당신의 건강을 your health. 자, 이렇게 적을 수 있겠습니다. 자, 적어볼게요. 측정해라 measure M-E-A-S-U-R-E measure the number of 발걸음 steps you take 낮 동안에 during the day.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로 표현들을 알고 있으면 좋죠. And 이용해라 use 그 정보를 that information to improve 향상하는데 your health 당신의 건강을. 자, 이렇게 하면 되죠. Measure the number of steps you take during the day and use that information to improve your health.
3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3번입니다. 당신은 구직 면접을 준비할 때 무대 공포증을 겪기 시작하나요? 의문이죠. 만약 그렇다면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첫 번째 문장 의문문이에요. 시작하나요? 그랬어요. 현재 시제죠. 주어가 당신이죠. 당신은 시작합니까? Do you start? Do you begin? 뭐 이런 거. Do you start? 겪기 시작하나요? 겪기를 시작하나요? 이렇게 하면 되죠. 겪기 시작하나요? 뭘 겪어? 무대 공포증을. 언제? 준비할 때. 때를 나타내는 접속사 써가지고 뭐뭐 할 때, 준비하다가 동사고 주어가 당신이 되겠죠. 당신이 준비할 때 뭐를? 구직 면접을. 자, 이런 식으로 단어 배열을 하면 되겠네요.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Do you start? 당신은 시작합니까? 무대 공포증을 겪기 시작합니까? 이렇게 나와야 되죠. 겪기 시작하다. 자, 여기 get이라는 단어를 이용했어요. get, 이 얻다라는 표현이니까 무대 공포증을 얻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무대 공포증을 겪다라는 우리말답게 getting. 자, 여기다가 무대 공포증 쓰면 되죠. 무대 공포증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그렇습니다. 무대가 stage, stage 공포는 fright가 나겠죠. fright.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 stage fright 덩어리로 무대 공포증 이렇게 하면 되죠. stage fright, stage fright. 자, 그리고 남은 말이 당신이 구직 면접을 준비할 때 이 표현이 남아있죠. When 접속사 쓰고 when you prepare for, 그럼 여기는 구직 면접 이게 나오면 되죠. 구직 면접 우리가 알고 있는 표현이죠. A job interview, job interview 이렇게 쓰면 되겠죠. 만약 그렇다면 판에 박힌 표현이죠, 이거. 만약 그렇다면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이것도 판에 박힌 표현. 만약 그렇다면 if so 이 표현. 당신만 그런 게 아니다. 이 표현도 <clears throat> 많이 알고 있는 표현이죠. 노래 가사도 있고요. You are not alone 이 표현도 있죠. You are not alone 이 표현 적으면 되겠네요. 자, 적어볼게요. Do you start getting 무대 공포증? Stage fright, S-T-A-G-E, stage fright, F-R-I-G-H-T. When you prepare for a 구직 면접, a job interview. 만약 그렇다면 if so, 당신만 그런 게 아니다. You are not alone. You are not alone. 이렇게 하면 되죠. Do you start getting stage fright when you prepare for a job interview? If so, you are not alone. 4번 보겠습니다.
4번입니다. 완벽함을 추구하지 마라. 명령문이죠. 부정명령문이에요. 작은 승리들에 집중해라. 명령문이죠. 추구하다. 이거를 부정으로 쓰면 되죠. 의문문, 부정, 아니, 의문문이래. 명령문. 완벽함이라는 단어 알면 되겠고, 추구하다 뒤에다가 완벽함을 붙여주면 되죠. 목적어 자리니까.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Don't. 자, 세 칸이죠. Don't. 자, 완벽함이라는 단어는 한 단어니까 여기다가 쓰면 되겠고, 여기 두 자로 추구하다라는 표현을 쓰면 추구하지 마라가 되죠. 완벽함을. 이렇게 하면 되죠. 추구하지 마라, 완벽함을. 완벽함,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에 있죠. 그렇습니다. Perfection, 이거. 그리고 추구하다라는 우리가 알고 있죠. 찾다, 찾아내다, 추구하다 이런 표현. 그렇습니다. Seek out, seek out. Don't seek out perfection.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동사가 또 집중해라 이렇게 하면 되죠. 작은 승리들에 이렇게 가면 되죠. 뭐뭇에 집중하다 이 표현. Focus on 쓰죠. Focus on small victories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 보겠습니다. Don't 자, 추구하다 seek out. Don't seek out 완벽함을 perfection. Don't seek out perfection. 집중해라. Focus on. Focus on small victories. 자, 이렇게 적을 수 있겠습니다. Don't seek out perfection. Focus on small victories. 5번 보겠습니다. 5번입니다. 짧은 문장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네요. 수탉은 울지만 암탉은 알을 낳는다. 글자 그대로 울다가 동사죠. 주어는 수탉이고요. 수탉은 운다. 그러나 암탉은 알을 낳는다. 이렇게 말을 만들면 되죠. 자, 수탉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 쓰면 되죠. 수탉. 또 cock 쓰면 되겠고 운다. 이것도 오늘 학습했죠. 그렇습니다. Crow. 자, 수탉을 3인칭 단수로 썼으니까 crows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But the hen, 암탉은 알을 낳는다. 이거 알고 있는 표현 lay란 단어가 있죠. Lay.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lays. Lays the egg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자, 적어볼게요. 수탉은 the cock 운다 crows. The cock crows, but the hen 알을 낳는다. Lays the egg. Lays the egg. 자, 이렇게 적으면 되겠네요. The cock crows, but the hen lays the egg. 6번 보겠습니다.
자, 6번입니다. 자리가 공석으로 더 오래 남아있을수록 당신의 회사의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간다. 자, 일단 현재 시란 걸 알 수 있죠. 들어간다. 오래 남아있다. 이런 표현. 자, 그런데 이렇게 우리말을 읽다 보니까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하다 이런 표현이죠. 더 오래 뭐 이런 거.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하다. 판에 박힌 표현 어법에서 우리가 알고 있죠, 이미. 더 플러스 비교급, 더 플러스 비교급. 이 표현을 이용하면 되겠네요. 자리가 남아있다. 이렇게 주어 동사는 자리가 주어고 남아있다. 동사 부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영문을 볼게요. 우리가 뭐뭐면 할수록 더욱더 뭐뭐다라는 표현, 판에 박힌 표현을 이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나와있죠. 약간 비틀 수도 있고 막 그러죠. 더 플러스 비교급 나오면 되죠. A position 자리고 남아있다. 자리가 남아있다. 어떤 상태로 남아있습니까? 공석으로 남아있다. 그래서 이게 공석인, 비어있는 이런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죠. 그렇습니다. vacant. 이게 더 오래 남아있다 그랬으니까 오래란 말이 들어가야 돼요. 더 오래란 말이. 그래서 더 플러스 비교급으로 the longer 쓰면 되겠죠. The longer a position remains vacant. The more money, the 플러스 비교급으로 the more, the 플러스 비교급이죠. The more money it. 자, 여기가 뭐가 더 하나 들어야 되죠. 예. Your company가 나와 있으니까 비용이 들게 하다는 표현 저거 들어가면 되죠. It costs 쓰면 되겠네요. It costs your company. 원래 이런 문장이죠. It costs your company much money. 당신의 회사에게 비용이 많이 들어가게 한다는 표현. It costs your company much money. 이 표현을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으로 변형을 이루기 위해서 the more money it costs your company 이렇게 만든 거죠. 자, 적어 보겠습니다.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The longer, <clears throat> 더 오래 <clears throat> a position remains, 자, 비어있는 공석인 vacant. 오늘 학습한 표현 vacant. The more money, the 플러스 비교급 형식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the more money it costs your company. 자, 이렇게 적을 수가 있겠습니다. The longer a position remains vacant, the more money it costs your company. 7번 보겠습니다. 7번입니다. 그들의 유사점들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거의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 그랬어요. 자, 읽으면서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표현을 얼른 떠올려야 되죠. In spite of, despite. 오늘 학습한 표현에는 for all 이라는 표현이 있었죠. 오늘 학습한 표현을 이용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동사 부분이 뭐뭐인 것 같다라는 표현, 뭐뭐인 것 같다, 뭐뭐인 것 같다라는 판에 박힌 표현이 있죠. It seems that, it appears that 이런 표현이 있죠. 이런 것을 얼른 떠올리고 주어가 우리죠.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다. 거의 생각하지 않는다. 우리가 거의 생각하지 않는다. 주어 동사 부분. 뭐를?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영문을 보겠습니다. 자, 유사점이란 단어들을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그들의 유사점에도 불구하고 이 표현 먼저 나오면 되겠네요. 그들의가 나와 있는 거니까 여기 유사점이란 표현이 나오면 되겠죠. 이거 유사점. 그렇습니다. Similarity. 이거 쓰고 뭐뭐에도 불구하고란 표현을 두 자로 써야 되니까 in spite of, despite 한 자고 세 자고 그러니까 두 자로. 오늘 학습 표현 for all 이라는 표현, for all their similarities, similarities 유사점이라는 표현 similarities 뭐뭐인 것 같다. It seems that, it seems that 않는 것 같다. 부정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we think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다는데 거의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가 돼야 되기 때문에 we think little 이라는 부정어구로 쓰면 되죠. We think little of their pain and suffering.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자, 적어보겠습니다. 자, 뭐뭐에도 불구하고 for all 이라는 표현, for <clears throat> all 그들의 유사점 their similarities S-I-M-I similarities L-A R-I T Y인데 Y를 I로 고치고 ES similarities 뭐뭐인 것 같다. It seems that, it seems that we think 거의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 그러려면 little 써야 되겠죠. We think little of their pain and suffering. 자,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For all their similarities, it seems that we think little of their pain and suffering. 자, 여기까지예요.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을 다 써먹었습니다. 이 표현들 다시 한번 살펴보고 공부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학습한 표현들 vacant, 빈, 공허한, 비어있는, 공석인 이런 표현이죠. Punctuation, 구두법, 구두점. Step, 발걸음, 계단, 단계, 계급, 수단 이런 뜻으로 확장이 되죠. Perfection, 완벽함. Cock, 수탉, crow, 수탉 따위가 울다, 물론 명사로 까마귀란 뜻도 되고요. Fright, 공포, 경악 이런 뜻이죠. Stage fright, 그러면 무대 공포증. For all 랄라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녕히 계십시오.